그건 비밀이야. 아무에게도 고백하지 않았던 이야기를 들려주면 큰 눈으로 너는 묻지 How, wow, wow, whatever. 나 실은 말야 저기 아득한 미래로부터 날아왔어. 쏟아질 듯이 빼곡한 별들 사이를 지나
나에게 드스란 버킷리스트이다. 왜냐하면 내가 하고 싶었던 버킷리스트와 같은 활동들을 대학에 와서 할 수 있게 해준 게 드림스타트이기 때문이다. 드스 사람들한테 하고 싶은 말은 어, 오티 때 본 게 정말 엊그저께 같은데 진짜 벌써 시간이 이렇게 됐고 정말 많은 활동들을 같이 했는데 음, 한 학기 동안 진짜 많은 추억 쌓을 수 있게 해줘서 고맙고 아직 하고 싶은 버킷리스트가 많은데 나랑 같이 해줬으면 좋겠어. <laughs> 다들 고맙고 음, 고마워. 드스짱.
나에게 드스란? 나에게 드스란 토요일입니다. 드스 미션이 있는 토요일은 항상 값진 시간을 보냈던 것 같습니다. 저희 자주 봐요.
나에게 드스란?
힘든 대학생활의 이정표였다.
드스에게 하고 싶은 말.
친해진 친구들, 못 친해진 친구들 모두 저에게 좋은 추억 남겨주셔서 감사했습니다.
나에게 드스란 걱정을 잠시나마 잊을 수 있었던 공간이다. 그리고 모두 마지막으로 하고 싶은 말은 어, 모두 한 학기 동안 함께해서 즐거웠고 행복했고 또 여러분께 좋은 일만 가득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송인이에게 드스란?
어, 저에게 드스란 가글 같은 존재랄까요? 섭섭한 제 일상을 상쾌하게 만들어줍니다.
그러면 마지막으로 드림스타트에게 하고 싶은 말은?
어, 코로나십구 사태로 좀 아쉬운 상황이 많았는데 어, 다들 학기 끝났다고 해서 연락 끊기지 말고 계속 연락하고 지냈으면 좋겠습니다. 함현준에게 드스란?
어, 나에게 드스란 보조 배터리 같은 존재. 어, 지치고 방전된 일상을 충전시켜주는 그런 존재.
마지막으로 드림스타트에게 하고 싶은 말.
어, 드림스타트 십구 기 정말 고생 많았고 앞으로도 행복하자. 드림스타트 화이팅!
나에게 드스란 청춘의 시작이다. 나에게 드스란? 나에게 드스란 맛집이다. 스쿨이 활동하는 내내 다들 수고 많으셨습니다. 안녕!
나에게 드스란 어, 나의 이 학년에 활력을 불어넣어준 영양제와 같은 존재라고 생각합니다. 어, 다들 이번 기수 진짜 수고 많았고 다음 기수까지 화이팅!
나에게 드스란?
나에게 드스란 한여름의 계곡 같은 거?
드스에게 마지막으로 하고 싶은 말은?
드스에게 어, 한 학기 동안 너무 즐거웠고 소중한 인연들을 많이 만난 것 같아서 <laughs> 감사합니다.
나에게 드스란 선물이다. 어, 활맴으로 이번 십구 기와 운영진들과 함께 선물 같은 시간 보낼 수 있어서 너무 좋았습니다. 드림스타트 언제나 항상 화이팅! 안녕!
나에게 드스란 끝나도 끝나지 않은 것입니다. 어, 비록 십구 기는 끝이 났지만 그래도 우리의 소중한 인연은 끝나지 않았기 때문이라고 생각합니다. 다들 연락하면서 지낼 거잖아요? 맞죠? 네, 연락 안 하면 제가 끝까지 찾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음, 저에게 드림스타트란 어, 감자튀김 같은 존재? 어, 감자튀김을 먹으면 일시적으로 어, 기분이 좋아진 그런 우울에서 벗어날 수 있는 그런 효과가 있다고 해요. 어, 코로나 때문에 싸강하느라고 계속 집에만 박혀있을 뻔했던 저를 드림스타트에 이제 뽑아주셔서, 어, 다 같이, 어, 놀러도 다니고 하면서 아, 그 좋은 사람들도 너무 많이 만나고 그래서, 어, 한 학기 동안, 어, 드림스타트 가는 날마다 감자튀김을 먹은 기분이었습니다. 어, <laughs> 어, 너무 감사하고, 어, 앞으로도 자주 만나요.
나에게 드림스타트란 무지개다. 여러 다른 색깔이 뭉쳐서 만들어지는 무지개처럼 다른 매력을 가진 사람들이 미션을 통해서 하나가 되는 순간들을 담은 드림스타트는 무지개랑 닮아있는 것 같아요. 드림스타트 여러분들, 지금까지 재미있는 미션들로 저 웃게 해주셔서 정말 감사했어요. 십구 기는 끝이 나지만 앞으로도 계속 얼굴, 가, 얼굴 보면서 지냈으면 좋겠어요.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앞으로도 저 잘 부탁드릴게요. 안녕. 항상 보도록 해요.
안녕하세요. 어, 드림스타트 십구 기 정윤서입니다. 음, 일단은 저에게 드스란 선크림인데요. 어, 선크림 햇빛을 맞이하기 전에 바르는 거잖아요. 어, 그런 것처럼 드림스타트 부원들을 만나는 날일 때는 정말 행복한 하루를 맞이했고 즐거운 시간을 많이 많이 보냈기 때문에 그런 의미에서 드림스타트는 선크림이다 <laughs> 라고 생각을 했고요. 그리고 어, 드스에게 하고 싶은 말은 정말 고맙다라는 생각밖에 안 드는 것 같아요. 왜냐하면 시기적으로 저한테 있어서는 처음으로 대학 생활을 하면서도 이제 처음으로 성인이 되는 시기여서 고민이 많았는데 주변의 언니 오빠들이 너무 잘 이끌어주고 그리고 조언이나 좋은 얘기를 너무너무 많이 해줘서 꼭 고맙다라는 얘기 전하고 싶었고요. 어, 시기적으로 또 활동을 이어나가기 어려운 시기였는데 잘 마무리가 돼서 너무 다행이고 운영진 언니 오빠들한테 꼭 고맙다라는 얘기를 전하고 싶습니다. 어, 정말 드림스타트는 누구보다도 저, 저를 스무 살답게 해주었고 그리고 그러한 드림스타트를 함께 해주신 여러분들이기 때문에 정말 너무 고맙고, 어, 항상 응원하는, 응원한다는 얘기를 전하고 싶습니다.
나에게 드스란 대학생활의 첫걸음이다. 그 처음이라는 단어 자체가 되게 설레기도 하고 긴장되기도 하고 돌이켜 생각해봤을 때 그립기도 한 그런 수많은 감정들을 담고 있는 단어라고 생각을 해요. 저한테는 드스가 그런 처음이었고 이런 소중한 추억들을 많이 선물해준 우리 십구 기 여러분들에게 진심으로 감사드린다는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어, 나에게 드림스타트는 반전이다. 어, 아무것도 없을 것만 같았던 스물일곱 살 마지막 대학 생활을 행복하게 채워준 정말 큰 반전. 드림스타트 친구들에게 마지막으로 해주고 싶었던 말은 그냥 딱 한마디예요. 고맙다. 이거 한마디인 것 같아요. 어, 정말 고마운 일만 있었던 것 같아요. 삼월부터 팔월까지 우리가 활동했던 동안 저를 정말 어려워할 수도 있고, 어, 나이도 많고 하다 보니까 불편할 수도 있었는데 너무 잘 챙겨주시고 저에 대해서 너무 좋게 말을 해주셔서 저도 자존감이 많이 올랐고, 그래서 저의 마지막 대학생활이 너무 행복했고 여러분들 덕분에 좋은 기억만 가지고 대학생활을 마무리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너무 감사하단 말, 감사하다는 말을 하고 싶었습니다. 고맙습니다.
나에게 드스란 대학생활의 한 줄기 빛이다. 재미없고 지쳤던 대학생활에 활기를 불어넣어줘서 너무 감사하고 과분할 정도로 너무 좋은 사람들 많이 만난 것 같아서 정말 행복했습니다.
어, 나에게 드스란 놀이기구다. 왜냐면, 어, 대기 시간이 긴 것처럼 활동 준비할 때는 많은 힘듦이 있었지만, 그래도 활동 때는 되게 재밌어서 놀이기구다. 음, 나, 제가 낯을 많이 가리는데, 그래도 옆에서 많이 챙겨주셔서 감사합니다. 재밌었습니다.
나에게 드스란 꿈이다. 십구 기 활동은 달콤한 꿈처럼 행복한 시간이었습니다. 좋은 추억 만들어준 모든 드스 멤버들에게 감사하다는 말을 하고 싶습니다. 어, 부족한 저를 한 학기 동안 챙겨주신 모든 드스인들에게 감사하다는 말씀을 하고 싶고, 좋은 추억 함께 만들어서 정말 행복한 시간이었습니다. 어, 십구 기로 끝이 아니라 앞으로도 자주 연락해서 어, 끝까지 가는 인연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드스 안녕. 안녕하세요. 저는 일구기 이시연이라고 합니다. 일단은 한 기수 동안 저랑 함께 해주신 우리 예쁘고 멋진 드스 사람들 여러분 정말 정말 감사합니다. 와, 제가 지금 집에서 혼자 이렇게 동영상 찍고 있으려니까 진짜 상당히 어색해서 무슨 말을 하는지도 잘 모르겠는데, 일단 결론은 제가 저에게 드스가 정말 큰 힘이 되었고 약간 한 학기를 버틸 수 있는 정말 비타민, 에너지를 너무 많이 받아가지고 드스 여러분이 고민이 있거나 제가 필요로 한다면 정말 언제든지 달려갈 자신이 있습니다. 지금 너무 집에서 혼자 찍으라니까 어색해가지고 지금 이 꽃이랑 같이 찍고 있는데 어때요? 좀 귀엽죠? 제가 제일 좋아하는 인형이에요. 아니 암튼 우리 드스 여러분 정말 제 우리 이렇게 만난 것도 인연이고 오래오래 봐야죠? 그쵸? 정말 감사하고 사랑합니다. 정말 사랑합니다. 정말 정말 진심이에요. 우리 오래 봐요. 안녕.
드하. 안녕, 우리 드스 식구들. 저는 십구 기 손민재입니다. 어, 나에게 드스란 사막의 오아시스 같은 존재입니다. 어, 저희 메마른, 사막과 같이 메마른 첫 번째 대학 생활에서 드스에서 함께 지내면서 좋은 사람들 많이 만나고 추억들도 많이 만들 수 있었던 것 같아서 고맙고, 어, 정말 재밌었습니다. 음, 우리 드스 식구들, 어, 이십 기 하시는 분들도 있고 안 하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모두, 어, 건강하게 재밌게 지냈으면 좋겠고 한 학기 동안 정말 감사했습니다. 안녕.
나에게 드스란 이천이십 년도의 하이라이트. 어, 여러분 안녕. 우리 이제 마지막이라고 생각하니까 좀 후회 있었던 순간들도 자꾸 기억이 나고 좀 아쉽네요. 근데 그래도 제가 생각하기에는 드스 사람들 다들 너무 멋있고 또 배울 점이 많은 사람들이기 때문에 이렇게 열심히 살아가다 보면 어느 분야에서든 다 한 번쯤은 마주치게 되지 않을까 그렇게 믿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 아쉬움은 조금 접어두고 마지막 순간까지 의미 있고 행복하고 또 재밌는 추억들 만들다가 갔으면 좋겠어요. 우리 진짜 십구 기 다들 너무 수고 많았습니다. 잘 있어요.
어, 나에게 드스란 내 한 학기의 전부였다. 이번 학기에 드스 안 했으면 엄청 우울한 학기였을 것 같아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드스한테 하고 싶은 말은 한 학기 동안 같이 동아리 활동해서 감사하고 재밌었고 그리고 앞으로 하는 일 다 잘 됐으면 좋겠습니다. 드스 화이팅!
따르릉 따르릉. 어? 어, 지우야. 어. 아, 나에게 드스란 어떤 존재냐고? 음, 아마 산타 같은 존재가 아닐까? 왜냐면은 드스는 나에게 매번 새로운 경험을 선물해주잖아. 그리고 기다려지면서도 만나면 반가운 존재랄까? <laughs> 어. 아, 드스에게 하고 싶은 말? 우선 한 기수 동안 같이 하면서 다들 고생 많았고, 음, 특히 운영진들 어, 보이는 곳, 보이지 않는 곳에서 항상 동아리를 위해 애써주는 모습 너무 아름다웠어. 그리고 덕분에 즐거운 동아리 활동했다고 꼭 말하고 싶고, 음, 기획조, 모든 기획조가 참신한 아이디어로 미션을 진행해줘가지고 진짜 재밌는 동아리 활동을 했었지, 나는. 음. 특히 우리 자리 좀 비켜줘. 한 명 한 명이 맡은 역할 최선을 다해서 해주고, 또 서로를 너무 좋아하기도 하고, 그래서 나는 우리 조를 잊지 못할 거야. 잊지 않을게. 응, 알았어. 이제 끊어. 드세요, 여러분. 여러분과 함께한 십구 기 하루하루가 봄이었습니다.
화이팅! 시작했어.
어, 나에게 드스란 어, 뭐지? 앨, 앨범이었다. 어, 하루는 아, 추억 하나하나가 되게 어, 나한테 뜻깊은 시간이었고 어, 내가 운영진으로서 많이 부족한 점도 되게 많았고 어, 많이 힘든 표현도 많이 했는데 잘 받아줘서 고맙고 어, 너희 덕분에 진짜 한 학기 동안 정말 정말 좋은 추억 많이 만들었어.
어, 저에게 드스란 단편 영화 같은 존재입니다. 영화가 끝나도 계속 보고 싶고 그리고 계속 생각나고 드스가 저에게 그런 존재인 것 같아서 단편 영화를 선택했습니다. 그리고 드스에게 마지막으로 하고 싶은 말은 어, 일 년이라는 짧지 않은 시간 동안 정말 좋은 사람들 곁에서 많이 웃을 수 있어서 행복했고 그리고 많이 아낀다는 말을 해주고 싶습니다. 저는 앞으로 오비로 드스에 남겠지만 다음 이십 기도 많이 찾아갈 테니까, 어, 기다려주세요. 잊지 마시고 저 떠난 거 아닙니다. 많이 놀러 오겠습니다. 이십 기 화이팅! 화이팅! 이십 기 화이팅! 이십 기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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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십 기 화이팅! 안녕!
나에게 드스란 열아홉 살 나의 꿈이었다. 드림스타트가 아니었으면 하지 못했을 다양한 것들을 많이 해보았는데요. 드스는 어, 저에게 많은 추억들을, 좋은 추억들을 안겨주었던 그러한 공간이었습니다. 어, 앞으로 이십 기들도 어, 저처럼 좋은 추억을 많이 가져갈 수 있는 그런 공간이 되었으면 좋겠고요. 네, 이십 기랑 어, 아, 앞으로 이끌어가게 될 운영진 모두 어, 한번 하, 어, 화이팅만 해봅시다.
조연주에게 드스란?
어, 나에게 드스란 가족이다. <laughs> 어, 대학 생활의 오 학기 중에 삼 학기를 드림스타트를 하면서 정말 가족같이 가까운 사람, 정말 친한 사람을 많이 만나서 어, 정말 가족만큼 친하고 좋은 사람을 많이 만나게 된 곳이 드스인 것 같아서 드스는 저에게 가족입니다. 정말 열심히 참여해줘서 너무 다들 너무 고맙고 음, 조금 부족한 회장이었을 수 있지만 그래도 어, 열심히 따라줘서 고맙고 사랑합니다.
이거 엔지다. 다시 해. 다시.
<laughs> 아이시테로.
사랑해요.
사랑해요.